제인송이랑 콜라보한 이 아이섀도우 팔레트 보여드릴게요. 우선 어떻게 샀냐 하면
고객님, 저희 아리따움 굉장히 많이 이용하시는데 따로 브이아이피 가입은 안 하시는 거예요?
브이아이피요? 네, 안 했어요.
작년에도 그렇고 워낙 저희 아리따움 쪽 많이 이용하셔서 십 퍼센트 뭐 십 퍼센트 되는 거 금액으로 추가 십 퍼센트가 되실 거고요.
이 직원분이 말에 저도 혹해서 삼만 원을 내고 구입을 하게
이거 팔레트는 원래 판매도 하는 팔레트예요?
아니요, 저희가 한정으로 나온 거고요.
되었습니다. 혜택이 많더라고요.
수량 자체가 많지 않아요.
우선 이 클러치를 주는데 클러치 예쁘죠? 일 번이랑 이 번이랑 달랐는데 얘는 크로스 끈이 있어서 얘로 샀어요. 근데 막상 보니까 좀 얇아요. 디자인은 이쁜데 지퍼가 너무 뻑뻑하더라고요. 이렇게 예쁘죠? 아, 이거는요. 지금 삼만 원 이상 사면 주는 선물인데 제인송이랑 콜라보한 카드 지갑이더라고요. 팔레트 총 여섯 가지 색깔 있습니다. 여섯 가지 색깔 다 자연스럽고 데일리로도 사용 가능한 컬러라서 저는 이걸 선택을 했어요. 발색을 보면 어, 두 번째는 잘 안 보이죠? 그럼 메이크업 해볼게요. 첫 번째로 샌드 베이지 컬러로 전체 베이스를 깔아주었습니다. 펄이 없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펴 발랐어요. 예쁘죠? 그 다음으로 화이트아웃 컬러인데요. 화이트아웃 컬러 베이스로도 좋고 저는 이 펄감이 부드러우면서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중간부터 오 번 모멘텀 컬러를 발라주었는데 이게 살짝 그라데이션 하기에 좋더라고요. 딱 봤을 때는 약간 어두운 브라운? 근데 발랐을 때 생각보다 어둡지 않았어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사 번 비주 컬러. 얘는 정말 쨍한 펄이에요. 저 이런 펄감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제일 어두운 무비 육 번으로 앞에 그리고 뒤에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주었습니다. 얘는 손으로 하기에는 미세한 부분이라서 팁을 이용해줬어요. 그리고 언더 삼각존 부분에 사 번 컬러로 살짝 발라주었습니다. 저는 손이 편해요. 손으로 문질문질문질 이렇게.
손으로 문질문질하면서 자연스럽게 펴 발라주었어요. 이렇게 블렌딩하는 게 저는 자연스럽고 좋더라고요. 네, 이렇게 아리따움 제인송 아이섀도우 팔레트 일 번 모던 시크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. 아, 마스카라랑 아이라인은 블로그 사진용으로 찍어서 영상이 없어서 아쉬워요. 조만간 블로그 포스팅하려고요. 그럼 지금 이게 한정판이거든요. VIP 가입하고 삼만 원 내면 이 여섯 가지 섀도우가 다 있고 그리고 클러치까지 주니까 한번 그냥 삼만 원 주고 이 섀도우 산다고 생각하고 한번 get해보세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! 다음에는 메이크업 영상 꼭 갖고 올게요.